우리 주변에는 다양한 동물들이 살고 있어요. 강아지, 고양이, 무당벌레, 달팽이, 꿀벌 등이 이에 해당하죠. 그럼 여기서 퀴즈. 혹시 여러분은 땅속에 사는 동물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알고 있나요?
음, 두더지, 개미, 지렁이, 땅강아지.
어머나, 많이 알고 있네요. 근데 아직 오늘 알아볼 동물이 언급되지 않았어요.
어, 오늘 알아볼 동물이 뭐죠?
오늘 알아볼 동물은 바로 매미 애벌레입니다.
으아, 매, 매미 애벌레.
매미 애벌레의 허물을 관찰하고 땅속에 사는 동물의 특징을 알아볼 거예요. 자자, 그럼 돋보기를 통해 매미 애벌레를 관찰해볼까요?
매, 매미 애벌레.
직접 하기 무서운 분들은 제가 하는 것을 보세요. 머리 부분을 보니 더듬이가 있네요. 다리는 한 쌍, 두 쌍, 세 쌍이 있어요. 그 중에서 앞다리는 뾰족한 것을 알 수 있답니다. 매미 애벌레는 뾰족한 앞다리로 땅을 파서 생활을 한다고 해요.
오, 무섭지만 신기해요.
그렇죠. 알고 보면 신기하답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매미 애벌레 외에 땅속에 사는 동물들의 특징들을 살펴보면 두더지는 앞다리가 삽처럼 넓적하고 두꺼운 발톱이 있어 앞다리로 굴을 파서 땅속을 이동한다고 해요. 그리고 개미를 보면 더듬이와 큰 턱이 있는데 이 큰 턱으로 땅을 파서 땅속에 집을 짓는다고 해요.
어, 그러면 땅속에 사는 동물은 뾰족한 앞다리로 땅을 파며 생활하는 건가요?
네, 맞아요. 땅속에 사는 동물은 대부분 뾰족한 앞다리로 땅을 파는 등 땅속에서 살기에 알맞은 생김새와 생활 방식을 가지고 있답니다.
무서워하지 말고 날 관찰해보라고.
이 활동을 통해 땅속에 사는 동물의 특징을 알 수 있어요.
와니사이언스.